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헌입니다. 오늘은 2025년 3월 18일 오후녁에 경남 밀양 하남지역에 있는 하우스 딸기 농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여기 딸기는 베드 재배, 양액 재배 딸기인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딸기를 재배하면 겨울에 팁번이 많이 합니다. 팁번이 하는 주 원인은 우리가 그 엽에 만든 직사광선에 광룩스가 많아서 생겼다. 5만 룩스 이상에서. 그래서 그 현상을 지금 풀어서 보면은 이제 회복돼가는 단계를 말씀드립니다. 딸기는 여러 가지 변수가 있는데 그 변수를 하나같이 우리도 다 풀어야 된다는 거죠. 근데 그걸 다 못 풀어서 우리는 산업에, 딸기 산업이 우리가 좀 부족한 경우가 많다는 거죠. 우리가 원했던 생산량과 품질이 나쁘다. 그래서 지금 현재 여기는 양액 EC 값을 2.0을 주는데 지금 이것도 EC가 부족하다는 거죠. 그러나 어느 정도는 지금 만족할 이상이 된다. 그래서 저 뒤로 보이는데 딸기가 꽃이 활활 피어 있고 키가 자그마하게 된다. 키가 자그마하다 소리는 전 단계에 우리가 팁번으로서 잎이 많이 상했다. 그래서 지금 1월 27일 날 그 천장에 지금 여기 차광망을 설치했다는 거죠. 어릿하게 지금 보입니다. 끔실끔실하게 차광망 망이 지금 하늘에서 이게 보입니다. 이 차광망을 35%짜리 씌우고 난 뒤에 딸기가 수세가 회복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거죠. 지금 이렇게 보면 잎이 가을에 우리가 정식인 것처럼 봄처럼 이렇게 딸기가 통실통실하게 되어 있다. 그리고 일부는 여백도 약간 맺었습니다. 여백도. 그러나 신엽들은 여백이 거의 안 맺고 있는데 지금 현재 잔량 수분 함량이 49%, 이시가 1.38, 온도 14도 8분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상적으로 자라고 있는데 일부 신엽에서도 요런 아까 조금 팁번기가 일부가 있으나 전반적으로는 팁번이 발생을 막았습니다. 여기 천장에 있는 차광망 35%짜리를 바깥에다가 바로 설치해서 이렇게 해놓은 거죠. 여기까지 어깨에 있는 위치까지. 그래서 이렇게 우리는 딸기가 필요한 광룩수가 과연 얼마냐는 거죠. 딸기가 필요한 광룩수가 우리는 딸기가 필요한 광룩수 5만 룩스 이하인데 그 이상으로 우리가 햇빛이 들어갈 때 딸기가 장애가 있더라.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보면 이런 딸기들이 보면 상당히 탐스러운데 재배 농가에서는 우여곡절이 상당히 많습니다. 올해는 2025년, 4년에서 5년으로 넘어오는 단계는 겨울에 비가 많이 없었기 때문에 딸기 재배 환경이 많이 안 좋았다고 보는 거죠. 딸기가. 그래서 이렇게 딸기가 수확하고 있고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황금알농법으로 딸기를 재배하기 때문에 이 딸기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요 정도 당도는 약 15브릭스 정도. 그리고 새콤달콤하다. 딸기가 보통 보면 우리가 당도가 많이 부족한 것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딸기가 당도가 부족한 거는 우리가 그 당브릭스가 부족한 거는 잎 두께가 얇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 보이는 꽃받침이 또르르 말려 있어야 되는데 이게 희득거리 하면 당브릭스가 떨어집니다. 꽃받침이 상당히 당도가 높습니다. 그리고 이 딸기가 이 꽃받침이 이렇게 뒤로 또르르 말려야 됩니다. 말려야 되고 끝까지 익어야 된다. 그런데 딸기가 반쯤 익은 것들은 보면 반토막 익은 딸기들이 많습니다. 그거는 가리가 많아서 그렇습니다. 가리가다. 여기 딸기를 하나 한 톨을 보면 요렇게 빨갛게 끝까지 가야 됩니다. 그런데 일반 딸기들은 여기까지 안 가요. 안 간다 말은 딸기 재배에 가리를 너무 많이 주고 있다는 거죠. 딸기가 색이 이렇게 스무스하게 나야 되거든요. 스무스하게 이렇게 색이 스무스하게 가야 되는데 여기가 경계점이 딱딱하면서 그렇게 된 게 잘못됐다는 거죠. 꽃받침이 익으면 이렇게 또르르 말려야 됩니다. 뒤로. 꽃받침이 말려야 당도가 높다. 딸기가 당도가 높으려면 꽃받침이 뒤로 말려야 된다. 그리고 잎이 요리 좋아야 된다. 그래서 이 재배에서는 우리가 그 많은 질병을 동반하고 있다. 그 질병이 1차적인 거는 우리가 심을 때 여백이 나와서 잎 테두리에 생기는 물방울, 그 물방울 속에 들어있는 아미노산 단백질에서 정식 이후에 시들어 죽는다. 시들어 죽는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우리가 이 딸기가 재배하면서 생육 중에 시들어 죽는 거는 우리가 그 여백 속에 들어있는 아미노산 단백질. 그러면 하루에 한 번씩이나 이틀에 한 번씩 맹물 시비를 해서 여백을 씻어버리면 딸기 정식 이후에 딸기가 안 죽는다는 거죠.
그리고 겨울에 잿빛 곰팡이라든지 이 질병이 오는 것들은 다 여백에 들어있는 아미노산 단백질 때문에 일어난다. 그래서 딸기 농장에 가보면 바닥에 버리는 것들이 많습니다. 잿빛 곰팡이. 그 황금알농법을 제대로 배우고 하면 맹물 시비에서 여백을 씻어버리고, 그렇지 않으면 이 씨값을 여백이 안 맺는 1.2 이상이 현재 잔량을 남겨두면 여백이 안 맺기 때문에 잿빛 곰팡이나 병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방법만 달리하면 딸기는 살균제를 쓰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면 남은 살충제만 남았다는 거죠. 살충제는 우리가 응애라든지 진딧물이라든지 이런 작은 충들, 이거는 방제를 하셔야 된다. 근데 이것도 기름 소독을 하면 남도 촌는 신태수 씨가 개발한 유튜브에 보면 많이 나옵니다. 고추에 하는 거. 그게 신태수 씨가 개발한 방법으로 식용유 퐁퐁을 사용하면 농약이 아닙니다. 물 20리터에 식용유 50에서 100 경험을 갖춰서 하라는 거죠. 그 다음에 퐁퐁 100 이 양을 타서 온도가 높을 때는 기름을 늘리면 작물에 피해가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식용유 퐁퐁을 써서 이 소독을 하면 우리가 살충을 막을 수 있다. 그리고 균제는 사용 안 해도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황금알농법에서는 골드그린 골드 칼라를 엽면 시비에 한 번씩 해주면 딸기가 아주 풍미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딸기에서 제일 중요한 게 이 씨가 낮으면 여백을 맺어서 질병을 많이 하고 수시가 떨어진다. 근데 비록 이 씨값을 올리면 어떻게 좋으냐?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습니다. 이 씨값 올리면 순간적으로 좋을 수 있으나 전반적으로 우리 생산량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 팁번 때문에. 그 팁번을 어떻게 잡아야 되느냐? 팁번은 직사광선 5만 룩스 이상일 때 5만 룩스 이상 직사광선이 엽의 자외선이 잎의 호흡작용을 늘려서 딸기가 숨을 들숨 날숨 쓴다. 동물이나 곤충처럼. 그래서 들숨 날숨 써서 잎이 기공의 상처가, 건조 상처가 나면 비분을 안 먹고 뿌리에 영양도 내려주지 않습니다. 그 대사작용은 큰 이파리가 멈추면 그 다음에 작은 잎들이 다 고실라지 죽어버린다. 다 죽는다. 그 말은 딸기 이파리가, 작은 이파리가 고실려주면 다 죽는 거는 팁번이라는 이름을 지었는데 그 해석은 칼슘 결핍이라고 또 해석을 잘못해놨다는 거죠. 딸기 팁번은 칼슘 결핍이 아니다.
그건 바보들이 하는 소리죠. 딸기 팁번은 엽에 직사광선이 엽에 의해서 딸기 엽 온도가 엽의 정산작용, 그 숨을 핥아핥아 써서 기공이 건조 상처가 나서 일어난 일이다. 그래서 실내 습도가 50% 이상이거나 그렇지 않으면 광량이 휴대폰 룩스에 됐을 때 휴대폰 어플에 스마트 스토어에서 조도를 찾아서 광룩스를 깔아서 5만 룩스 이상일 때 우리는 35% 지금처럼 이 천장에 우리가 차광망 있는 것처럼 차광을 해주면 우리는 햇빛이 5만 룩스 이하가 됩니다. 그러면 딸기는 팁번이 없습니다. 그 딸기를 팁번을 없애는 방법이 상당히 여기 있는 천장에 있는 차광이라는 거죠. 그래서 딸기의 팁번은 광룩스가 많아서 일어난 일이다. 이럴 때는 차광망으로서 우리의 딸기의 햇볕 양을 줄여줘야 된다. 직사광선 양을. 그렇게 보면 아주 우리가 편리한 농법을 할 수 있다. 그리고 딸기의 이식값은 1.1로 줘도 팁번하고 1.5로 줘도 팁번하고 2.0을 주면 팁번이 더 많이 할 뿐입니다. 내 잎이 두꺼워지면 호흡이 더 빨라지고 장애가 더 심해지니까. 그러나 지금 여기는 2.0을 주는데 좀 더 높여줘야 된다. 2.0을 주는 2.5를 잔량시를 지금 2점대까지 올리면 3.3을 줘야 잔량시가 2점대 정도 나온다는 거죠. 1.3 정도로 거의 먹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팁번하고 이식값하고는 차광을 안 할 때는 큰 장애가 발생하고 문제가 발생하나 차광으로 광룩수를 5만 룩스에 조정하면 팁번은 없다고 또한 말씀드리겠습니다. 황금알농법 유튜브에서 많은 그 내용이 많이 있기 때문에 활용하시면 좋다. 그렇게 또한 말씀드리겠습니다. 딸기의 팁번은 직사광선 광룩수가 많아서 일어난 일이다. 그렇게 또한 말씀드리겠습니다. 밀양 지역에서 황금알농법 대표 딸기밭에서 현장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